안녕하세요, 콤파스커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커피는 에티오피아 구지우라가하르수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입니다. 이 커피를 만든 생산자인 비스랏은 짐마대학교에서 원예학을 전공하고 농업 공무원으로 일하던 친구가 만든 커피입니다. 비스랏은 졸업 후에 농업 공무원으로 일하면서 많은 농민들을 만났다고 합니다. 만나면서 들었던 생각이 현장에 있는 농민들이 많이 소외되어 있구나, 커피를 통해 만들어낸 부가가치가 농민들에게 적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커피 수출 회사를 만들게 됩니다. 하루수 커피 익스포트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하루수 커피 수출 회사는 좋은 커피의 품질을 기본으로 하면서도 여러가지 사회공헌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에티오피아 washed 커피, 과일의 섬세한 맛과 부드러운 꽃향, 그리고 굉장히 실키한 질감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커피입니다. 커피를 분쇄했을 때 뿜어져 나오는 라일락 같은 향긋한 아로마와 물을 부었을 때는 열대과일이나 핵과류를 연상시키는 깨끗한 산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도 맛이 흐트러지지 않고 굉장히 잘 유지가 되는 탄탄한 구조감을 가지고 있어서 이 커피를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하루수 washed 커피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